반갑습니다. 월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? 어, 벌써 구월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제법 선선해서 아, 진짜 가을이 왔구나, 추석이 왔구나를 이제 실감할 수 있는 그런 날씨도 되었는데요. 하여튼 일교차 크니까 모쪼록 감기 조심하시고, 또 특별히 지금 아픈 분들 되게 많아요. 감기도 그렇고 다래끼도 요즘 유행하고 많이 아프신데 안 아프시게 컨디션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제 뭐 추석도 다 돼가고 뭐 여러 가지 가을이 돼가면서 이제 하는 사역들도 이렇게 돌아보고 뭔가 이렇게 뭐 감사할 만한 일들, 부족한 것들 많이 돌아보게 되는데, 올해 가을이 되면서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는 아, 제가 참 무능력하구나. 저 안에는 무엇인가를 잘할 수 있는 힘이 없구나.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음, 사실은 뭐 담임 목회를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그런 생각들 많이 가지게 됐는데요. 뭐가 뭐 일이 잘 안 되거나 뭐 사실 그래서라기보다는 어, 뭔가 제 사역과 제 인생에 제가 예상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또 그리고 그 앞에 서서 제가 또 얼마나 무능한지, 그리고 조금씩 이렇게 한 해 한 해가 지날수록 많은 것들에 자신이 없어지는, 뭐 건강이나 뭐 제 사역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, 이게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들이 점점 많이 들면서 어, 저 연약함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. 이제 물론 이제 하는 일들이 더 많고 책임져야 할 일들이 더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사역에 힘이 빠진다 그럴까요? 그러니까 막 힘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아, 그래 이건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 거지. 이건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지. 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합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엄청나게 기도의 대가가 됐다거나 많은 시간을 기도하는 건 아니지만 마음의 자세와 삶의 태도가 음, 이전보다는 삼십 대보다는 조금 더 어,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 이제 무슨 말씀 나눌까 하다 이 말씀 생각났는데요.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. 어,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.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머물게 하려 함이라. 아멘. 어, 바울이 자신의 질병을 놓고 세 번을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고 하셨을 때 그 연약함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그것들을 자랑하게 된다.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뭐 어릴 때는 뭐 이런 경험이 없으면 제일 좋겠다라고 생각 들지만 연약하고 여전히 죄 앞에서 무능한 제 모습을 볼 때 이 고백이 정말 참이구나, 진리구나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오히려 더 감사한 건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할 수 있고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좋습니다. 막 제가 막 의지가 넘치고 제 투지가 넘치는 것보다 겸손하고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 제 삶을 내려놓고 어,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, 그것이 참 복이 아닌가. 또 그것만이 사실은 답이라는 것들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특별히 목회하면서 지체들이 당한 어려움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 제가 다 해결해 줄 수 없음을 제가 많이 보면서 가슴 아프고 힘들 때가 많지만, 그렇기 때문에 주님 의지하고 제 힘이 아니라 저보다 훨씬 더 그들을 사랑하시고 큰 능력이 있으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문제 해결자 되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할 때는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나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, 그렇게 의지할 때 당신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월요일부터 어우 뭐 이렇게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하나 하겠지만, 이 월요일 아침부터 우리가 우리의 힘을 빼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일하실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오늘 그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라는 브라운 워십의 찬양 들으면서 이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합시다.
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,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으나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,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보리.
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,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.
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하루를 살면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온전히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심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여러분 또 연휴가 시작되는 한 주를 보내시니까요. 수요일까지 좀 더 힘을 내시고 <laughs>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안하십시오. 샬롬.